이번에도 또 에스케이 독점이라고? 그런데 디자인은 미쳤고 충전은 두 배가 빠르다고? 중급 스마트폰 시장에 새로운 강자가 왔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A 시리즈 최신작 바로 갤럭시 A 오십육, 국내에서는 갤럭시 퀀텀 식스라는 이름으로 출시될 예정인데요. 지난 삼월 초 글로벌 시장에 공개된 에이 오십육은 이전보다 더 프리미엄한 느낌을 강화했는데요. 특히 이번 영상에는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인증 문제는 제외하고 순수하게 기기의 성능과 디자인 변화 중심으로 에이 오십육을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요즘 중고 스마트폰도 고급화가 되면서 구매 결정이 참 어려워졌죠. 특히 올해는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 가격이 더 올라가면서 중급 스마트폰을 찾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어요. 에이 오십오는 작년 국내 중급 스마트폰 시장에서 꽤 괜찮은 반응을 얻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에이 오십육은 좀 더 뚜렷한 변화가 있습니다. 단순히 디자인만 바뀐 정도가 아니라 충전 속도, 칩셋, 밝기, 무게 등 여러 핵심 요소가 한 단계씩 올라갔습니다. 심지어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도 탑재되었고요. 과연 이 정도 업그레이드면 에이 오십육을 사도 될까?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 이 영상에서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갤럭시 에이 오십육의 디자인, 이번에 새로 적용된 키 아일랜드 디자인. 디자인적으로는 플랫한 프레임을 유지하면서도 버튼이 들어간 부분만 약간 돌출되어 있어서 조작감이 좋고 유니크함도 살렸습니다. 모서리 부분은 마감도 많이 부드러워져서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이 개선되었습니다. 에이 오십육은 두께가 칠 점 사 밀리미터, 무게는 백구십팔 그램으로 전작 에이 오십오보다 더 얇고 가벼워졌습니다. 실제로 손에 들었을 때 그립감과 휴대성이 꽤 좋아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카메라 디자인도 미세하게 변화가 있는데요. 에이 오십오는 세 개의 카메라 렌즈가 일렬로 분리되어 있다면 에이 오십육은 하나로 통합된 카메라 아일랜드로 디자인이 되어 마치 신호등 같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프레임 소재는 동일하게 알루미늄 프레임이 적용되었지만 후면 유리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색상도 Awesome Graphite, Light Gray, Olive, 핑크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하는데 일상적인 물과 먼지 노출에 안전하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진짜 핵심 성능으로 넘어가 볼게요. 갤럭시 에이 오십육의 두뇌 역할을 하는 칩셋은 엑시노스 일오팔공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엑시노스 일오팔공은 일사팔공보다 씨피유 성능이 십팔 퍼센트, 지피유 성능이 십칠 퍼센트 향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처리를 담당하는 엔피유도 십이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엑시노스 일오팔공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스냅드래곤 팔팔팔 수준까지 올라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중급형이지만 준 플래그십에 가까운 퍼포먼스를 제공한다는 거죠. 특히 주목할 점은 쿨링 시스템의 개선입니다. 에이 오십육은 이전보다 사십오 퍼센트 더 커진 vapor chamber cooling 시스템이 탑재되어 발열 관리가 훨씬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램과 저장 공간의 구성은 지역별로 다양한데요. 전 세계적으로 팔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 또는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으로 출시되어 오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십이 기가 램 모델로 나오고 있고요. 다만 에이 오십오에 있던 microSD 슬롯이 에이 오십육에서는 없어졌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디스플레이도 중요한 업그레이드 요소인데요. 전작 에이 오십오는 육 점 육 인치였고 에이 오십육은 육 점 칠 인치로 살짝 커졌습니다. 해상도는 풀에이치디 플러스로 그대로 유지되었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밝기인데요. 에이 오십오는 약 천 니트 수준이었는데 에이 오십육은 최대 천구백 니트로 더 밝아졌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최신 안드로이드 십오 플러스 원 유아이 세븐을 탑재하고 있고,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육 년간의 주요 오에스 업데이트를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에이 오십오가 사 년 지원이었던 것에 비해 이 년이나 연장되었습니다. 에이 오십육에서 가장 눈에 띄게 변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충전 속도입니다. 드디어 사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실제 충전 테스트를 해본 결과 십오 분 충전 시 에이 오십오는 약 이십오 퍼센트, 에이 오십육은 약 삼십오 퍼센트까지 충전되었다고 합니다. 완전 충전까지는 약 십 분 정도 빠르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다만 충전기는 여전히 박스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므로 사십오 와트 충전을 활용하려면 별도 구매해야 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전작 에이 오십오와 동일한 오천 밀리암페어로 유지되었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실제 배터리 지속 시간 테스트에서 에이 오십오가 오히려 더 좋은 성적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다만 웹 브라우징에서는 에이 오십육이 약간 더 오래 갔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번 에이 오십육에는 삼성 Awesome Intelligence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는 중급형 제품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에이아이 기능인데요. 구글에서는 Search to Search, 에이아이 지우개, 자동 영상 편집 에이아이, 필터 복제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플래그십 제품에만 제공되었던 기능이 이제 중급형 모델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죠. 다만 일부 기능은 연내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 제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메라는 어떨까요? 하드웨어적으로는 에이 오십오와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후면 트리플 카메라는 메인 오천만, 그리고 천이백만 초광각, 오백만의 접사로 구성은 같습니다. 에이 오십육은 에이아이 이미지 처리 기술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Nightography 기능이 강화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더 밝게 선명한 사진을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베스트 페이스 같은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되어 단체 사진에서 각 인물의 표정이 가장 좋은 순간을 찾아 합성해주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메인 카메라는 오아이에스를 지원하여 흔들림 없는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수 있고 포케이 삼십 프레임 영상 촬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에이 오십오가 삼천이백만으로 해상도가 더 높고 에이 오십육은 천이백만입니다. 해상도는 낮지만 센서 성능 자체는 향상되어 실제 셀카 품질 차이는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저조도 환경에서의 셀카 품질은 에이 오십육이 더 좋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영상 촬영에서도 에이아이 기반의 자동 편집 기능이 추가됐고 촬영 직후 하이라이트 영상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이 오십육, 삼성의 중급 스마트폰을 에이 오십오와 깊이 비교해봤습니다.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느껴지시나요? 스마트폰은 결국 본인의 사용 패턴에 맞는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장시간 사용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는 긴 소프트웨어 지원 시간이 매력적일 테고요. 빠른 충전과 에이아이 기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이 영상이 스마트폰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궁금한 다른 기기 비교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로 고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스마트폰 선택, 스마트폰 면세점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